만물유래는 역사문화 유래 콘텐츠 채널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더욱 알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설야담, 낡은 짚신으로 벼락부자된 근대판 봉이 김선달. 소양 문물이 밀려오던 십구 세기 말엽의 일입니다. 서울에 사는 한량 박필호는 평소 큰 소리와 허풍을 잘 쳤기에 사람들로부터 박덜러라고 불렸습니다. 박덜러는 언변이 좋고 학식도 뛰어났으나 얼굴은 얼고서 추했습니다. 박덜러는 세상 돌아가는 분위기를 살펴본 뒤 당시 실세 권력자인 박정양 댁을 찾아갔습니다.
아저씨, 안녕하십니까?
박덜러가 저를 꾸복하니 박정양 대신은 곰보 조카를 둔 기억이 없어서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 내가 어디 내 조카냐? 라고 물어보기 애매해서 마지못해 고개만 끄덕거렸습니다. 박덜러는 그날로 그치지 않고 날마다 찾아가서 인사했습니다.
아저씨, 안녕하십니까?
그러자 어느 날 여러 사람이 물러갔을 때 박정양이 물었습니다.
너는 대체 누구인데 날 보고 아저씨라고 하느냐?
무두무미한 놈이올시다. 그런 짓이라도 해야 대감께 뵐 기회가 있을 듯하여 그랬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무두무미는 밑도 끝도 없음을 뜻하는 말이니 자기 행동을 재치있게 설명한 것이었습니다. 박정양은 박덜러의 그런 말솜씨와 과감한 행동을 높이 평가하여 국내부 주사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국내부는 왕실에 관한 일을 맡아보는 관청이고 주사는 사무직 직원을 가리키는 명칭입니다. 비록 말단 벼슬이지만 관직을 얻었으니 박덜러로서는 목표를 달성한 셈입니다. 그런데 박덜러의 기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박덜러는 집에서 낡은 짚신 한 켤레를 가지고 와서 유리병에 넣고 알코올을 채워 사무실 한 모퉁이에 놓아두었습니다. 동료들이 이게 뭔가 하고 물으면 박덜러는 대답 대신에 그냥 싱긋 웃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알코올에 담긴 짚신을 보며 별 해괴한 짓을 다 한다고 생각하고는 더 이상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미국인 제임스 모스가 사무실을 방문했다가 알코올에 담긴 짚신을 보고 매우 신기해했습니다. 모스는 운산 금광을 운영하는 금광업자였는데 박덜러에게 그게 뭐냐고 물었습니다. 박덜러가 보물이라고 대답하자 모스는 더욱 관심을 보이면서 어떤 보물이냐고 재차 물었습니다.
우리 조상 박혁거세가 신으시던 신발이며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가보입니다.
설명을 들은 모어스는 대형 박물관에 팔면 큰 돈이 되리라 생각하여 그걸 자기에게 팔라고 요구했습니다. 박덜러는 펄쩍 뛰면서 귀한 보물을 함부로 팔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모어스는 사업가답게 단번에 거액을 불렀습니다. 한옥 수십 채를 살 수 있는 일만 달러를 매매가로 제시한 것입니다. 모어스가 예상보다 높은 가격을 말하자 박덜러는 그제야 못 이기는 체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 땅덩어리와 맞바꾸자 해도 안 되는데 그렇게까지 관심과 정성을 보이니 그렇게 합시다.
이리하여 박덜러는 낡은 짚신 한 켤레를 팔아 졸부가 되었습니다. 그 무렵 조선은 외국 자본가들에게 각종 이권을 팔아 거액을 챙겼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 각지의 광산 채굴권, 산림 채굴권, 고래잡이 권리 등이 외국인 손에 넘어갔고 그들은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박덜러는 그걸 알아챘기에 우리 유물의 어두운 금광업자를 노리고 이런 사기를 친 것입니다. 사기꾼도 참 가지가지입니다.